여러분은 오이만 잘 먹어도 어떤 사람들은 당뇨약과 혈압약을 줄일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겠습니까? 하지만 그냥 대충 알고 대충 먹으면 전혀 효과가 없고 오히려 몸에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드신다면 혈당과 혈압이 뚜렷하게 내려가고 심지어 치매 증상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듣기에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 같지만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제가 직접 진료했던 환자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69세로 인천에 사시며 10년 넘게 당뇨약과 혈압약을 복용해 왔습니다. 항상 혈당 수치가 높았고 약을 끊으면 혈압이 바로 치솟았습니다. 어느 날 그분이 제게 털어놓으셨습니다. 선생님, 약에 의존하지 않고 상황을 개선할 방법이 없을까요? 이 생활이 너무 지칩니다. 저는 그분께 오이를 권했는데 무작정 드시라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섭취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잘 믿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2달 후 다시 찾아오셨을 때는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아침 공복 혈당이 확실히 내려갔습니다. 혈압도 안정돼서 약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손발 저림 증상도 요즘 거의 없어졌습니다. 수치를 다시 확인해 보니 확실히 개선이 있었습니다. 주치의도 약을 점차 줄여도 된다고 동의하셨습니다. 특별히 다른 약을 추가로 복용한 것도 아니고 단지 매일 식사에 오이를 곁들였을 뿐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에서 진행된 한 연구가 영양학 저널에 발표되었습니다. 이 실험에서 제2형 당뇨 환자들에게 하루 약 300g, 즉 2.5개의 오이를 섭취하도록 했습니다. 4주 후 공복 혈당과 HbA1c 수치가 모두 낮아졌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HbA1c가 낮아진다는 것은 혈관 합병증의 위험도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모두 당뇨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단순히 혈당이 높은 것이 아니라 합병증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손발 저림, 시력 저하, 더 심하면 신장 손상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흔한 채소인 오이가 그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니 놀라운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오이의 효능과 당뇨약과 혈압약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섭취 방법, 나아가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오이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도 분명히 알려드릴 테니 꼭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편안히 앉으시고 작은 노트를 준비하셔서 필기도 하시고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댓글에 본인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 나이가 몇 살인지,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면 여러분의 사연을 읽는 것이 저에게는 큰 행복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여러분은 몸의 변화를 가장 크게 어디에서 느끼십니까? 어떤 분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밤에 먹어도 괜찮았는데 요즘은 조금만 많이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합니다. 또 어떤 분은 이렇게 하소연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자꾸 깜빡하는지 모르겠어요. 어제 약을 먹었는지조차 기억이 안 납니다. 이 모든 증상에는 공통된 원인이 있습니다. 바로 혈관과 세포의 노화입니다. 그리고 오이는 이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아주 훌륭한 역할을 합니다. 비밀은 오이에 들어있는 비타민 C, 피세틴, 칼륨 같은 영양소에 있습니다. 여름철에 오이를 한 입 베어 물면 시원하고 청량한 맛이 느껴지지요. 그런데 제가 그 오이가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기억력을 지켜주며 심지어 암세포의 성장까지 막아준다 라고 말씀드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의 오이에 대한 시각을 완전히 바꿔드리고 싶습니다. 오이는 단순히 반찬으로 곁들이는 채소가 아닙니다. 제대로 먹으면 약이 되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이의 95%는 물입니다. 여러분은 아마 그럼 그냥 물 마시는 거랑 다를 게 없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나머지 5%입니다. 그 안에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는 혈관과 피부를 보호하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해로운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혈관벽이 딱딱해지고 주름이 늘어나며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작은 오이 하나에도 하루 필요량의 약 15%에 해당하는 비타민 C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은 아마 이렇게 물어보실 겁니다. 다른 과일도 비타민 C가 많은데 왜 굳이 오이를 먹어야 하나요? 답은 간단합니다. 오이는 비타민 C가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몸에 부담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비타민 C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는데 이것이 피부를 탄력 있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50대 이후 많은 분들이 손이나 팔, 손 등의 주름을 걱정하시는데 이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니라 콜라겐 부족으로 피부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꾸준히 오이를 먹으면 이런 상태가 확실히 개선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이를 먹을 때 껍질을 벗기시나요? 많은 분들이 껍질이 지저분할까봐 벗긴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큰 실수입니다. 왜냐하면 오이의 중요한 영양소 대부분이 바로 껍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엽록소, 플라보노이드, 각종 항산화 성분이 껍질에 풍부합니다. 껍질을 버리면 절반의 가치를 잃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엽록소는 피로 회복과 간 해독에 도움을 주고 플라보노이드는 혈관을 부드럽게 유지하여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제가 치료한 한 환자는 간 수치가 높았는데 매일 껍질째 오이 2개를 꾸준히 드신 결과 단 한 달 만에 간 검사 수치가 뚜렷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이에는 피세틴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신경 연결을 강화하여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팀은 피세틴을 꾸준히 섭취한 동물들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학습 능력이 더 뛰어나고 기억력 저하 속도가 훨씬 느리다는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50대 한 아주머니께서 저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럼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제 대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루에 한두 개 정도 껍질째 드시고 너무 짜게 조리하지 않으면 충분합니다. 비타민과 피세틴 외에도 오이는 칼륨이 특히 풍부합니다. 칼륨은 몸속에 나트륨을 배출하여 고혈압을 예방하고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가 소금을 많이 먹는 경우가 흔합니다. 국, 찌개, 조림 요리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이는 균형을 잡아주는 든든한 조력자가 됩니다. 저는 수년간 혈압약을 복용하던 한 할머니를 기억합니다. 그분이 식단에 오이를 추가한 후 단 2달 만에 혈압 수치가 안정되었고 의사로부터 약을 줄여도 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물론 저는 언제나 강조합니다. 절대로 임의로 약을 끊어서는 안 된다고. 하지만 분명히 올바른 식습관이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여러분은 이렇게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럼 오이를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먼저 오이를 고르는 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기가 적당하고 자연스러운 초록빛을 띠며 지나치게 반짝이지 않는 오이를 고르셔야 합니다. 너무 반짝이는 경우는 화학 처리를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선한 오이는 꼭지가 초록색이고 손에 쥐었을 때 단단하며 껍질이 물렁하거나 상처난 부분이 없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유기농 오이나 깨끗하게 재배된 것을 우선적으로 구입해 농약 잔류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먹기 전에는 반드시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고 약 10분 정도 소금물에 담가두면 껍질에 묻은 먼지와 화학 성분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먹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오이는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이 껍질에야말로 비타민, 엽록소, 항산화 물질이 가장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껍질 속 비타민C, 플라보노이드, 엽록소는 간을 해독하고 혈관벽을 부드럽게 하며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껍질을 벗겨버리면 오이의 절반 가치를 버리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껍질째 먹기 위해서는 신선하고 깨끗한 오이를 고르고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은 뒤 소금물에 15분 정도 담가 두어야 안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오이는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짜게 절이거나 피클로 담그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절임 과정에서는 나트륨 소금 함량이 높아져 혈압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원래부터 소금을 줄여야 하는 노인분들에게는 더 위험합니다. 뿐만 아니라 절이는 과정에서 오이에 원래 들어있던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많이 손실됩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방법은 깨끗이 씻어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얇게 썰어 바로 먹거나 허브와 올리브 오일을 곁들여 샐러드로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셋째, 오이는 주식보다는 간식 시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식 시간에 오이를 먹으면 밥을 먹고 난 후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것을 막아주고 가볍게 포만감을 주어 체중 감량과 음식 섭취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 후 2시간 뒤나 오후에 배가 출출할 때 빵이나 기름진 음식을 대신에 오이 하나를 드셔보십시오. 훨씬 안전하고 소화기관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오이를 얼마나 먹는 것이 적당할까요? 답은 하루에 1란 무게면 충분합니다. 특별히 소화기 질환이 없는 건강한 분이라면 하루에 3개까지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오이는 수분 함량이 많아 위액을 희석시켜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루 섭취량을 아침과 오후 간식 시간으로 나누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속도 편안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오이는 성질이 차갑기 때문에 몸이 냉하거나 설사를 자주 하는 분들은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생강이나 마늘처럼 따뜻한 성질의 음식과 함께 드시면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오이를 절이거나 짜게 조리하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오이의 본래 가치는 사라지고 오히려 체내 염분 부담만 늘어나게 됩니다. 여러분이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드신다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기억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잘못 먹으면 오이는 몸을 해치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특히 노인분들이 오이를 드실 때 흔히 하는 실수들을 함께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실수는 오이와 당근을 함께 먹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조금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근은 김밥, 나물 무침, 거의 모든 식탁에 올라오는 익숙한 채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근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효소는 오이에 들어있는 비타민C를 파괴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즉 몸에 흡수되기도 전에 소중한 영양소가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할머니는 매일 김밥에 오이를 넣어 드셨지만 피부가 칙칙하고 잔주름이 많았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오이와 생당근을 함께 먹었기 때문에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당근을 완전히 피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작은 요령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당근을 살짝 볶거나 레몬즙을 조금만 곁들이면 됩니다. 왜냐하면 아스코르비나아제 효소는 열과 산에 약해지기 때문에 오이 속 비타민C가 그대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오이와 바나나를 함께 먹는 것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체중 감량을 위해 바나나와 오이를 함께 갈아 마시곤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와 오이 모두 칼륨이 풍부합니다. 칼륨은 혈압을 낮추고 나트륨을 배출하는 좋은 역할을 하지만 동시에 너무 많이 섭취하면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져 근육 경련이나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그 위험이 더 커집니다. 따라서 오이와 바나나는 같은 식사에서 함께 먹지 말고 최소 두세 시간 간격을 두고 드셔야 합니다.
제가 치료했던 한 50대 남성 환자는 당뇨가 있었는데 매일 오이와 바나나를 함께 먹었습니다. 어느 날 어지럼증으로 병원에 입원했는데 식습관을 바꾸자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오이를 절여 먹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반찬입니다. 하지만 절임은 오이를 해로운 음식으로 바꿔버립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국에서 위암 발생률이 높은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과도한 소금 섭취입니다. 오이를 절이면 소금 섭취량이 2배로 늘어나는데 이는 특히 고혈압 환자나 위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매우 위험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50대 여성은 원래 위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이 절임을 끊고 매일 생오이 2개를 먹기 시작한 지 2달 만에 속이 한결 편안해지고 위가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오이는 껍질째 생으로 먹을 때만 그 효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오이 껍질은 엽록소, 플라보노이드, 항산화 성분이 가득 담긴 영양 보물 창고입니다. 껍질을 벗겨버리면 가장 소중한 부분을 스스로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오이를 먹으면서 껍질을 버리는 것은 돈을 내고 병을 사는 것과 다름없으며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건강관리의 기회를 잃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방금 저는 오이를 먹을 때 흔히 하는 실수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오이를 제대로 먹어서 그것을 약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이와 함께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중요한 조합이 있는데 그것은 사과, 땅콩버터, 그리고 식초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그저 오이 하나 먹는 건데 무슨 보약처럼 그렇게 까다롭게 먹어야 하나요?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이 방법을 제대로 실천한 분들은 몸에서 확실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지금부터 실제 환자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이와 사과의 조합입니다. 단순하지만 건강에 큰 효과를 주는 방법입니다. 오이에 들어있는 비타민 K는 사과 속의 펙틴과 만나면 혈관 건강에 탁월한 완벽한 한 쌍이 됩니다. 비타민 K는 혈관 벽을 강화하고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는 동시에 뼈를 튼튼하게 지켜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반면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은 비타민 K가 그 효과를 더욱 강하게 발휘할 수 있도록 촉마의 역할을 합니다. 유럽에서는 비타민 K를 골다공증 예방 약물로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는 이 영양소의 특별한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따라서 오이와 사과를 함께 먹으면 혈액순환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칼슘 손실을 줄여줍니다. 이는 많은 50대 이후 분들이 걱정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맛있고 건강에도 좋으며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조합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마다 오이 한 개와 사과 반 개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두 과일을 깨끗이 씻어 주세요. 오이는 껍질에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많기 때문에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이는 얇게 썰거나 길게 자르고 사과는 소화가 걱정되면 껍질을 벗겨도 되지만 위가 건강하다면 껍질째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과 껍질에 펙틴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사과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오이와 함께 바로 드셔도 되고 가볍게 샐러드로 만들어 드셔도 됩니다. 조금 더 맛있게 드시고 싶다면 레몬즙을 몇 방울 떨어뜨리고 잘게 부순 호두나 아몬드를 살짝 뿌려보세요. 간단하지만 하루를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음식이 됩니다. 저는 제 환자 중 70대 여성 한 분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분은 아침마다 손이 저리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많이 아프셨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 오이 한 개와 사과 반 개를 함께 드시라고 권했는데 석 달 뒤에 다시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아침에 손 저림이 훨씬 줄었고 계단 오르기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작은 식습관의 변화가 이렇게 큰 효과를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오이와 땅콩버터의 조합입니다. 이는 특히 당뇨 환자들에게 매우 유용한 비결입니다. 오이 자체만으로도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지만 땅콩 버터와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유는 땅콩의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이 두 성분은 당 흡수를 늦추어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고 동시에 대부분의 당뇨 환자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모든 땅콩 버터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설탕이나 인공기름이 많이 섞인 제품을 고르면 오히려 혈당이 더 올라가서 역효과를 냅니다. 따라서 올바른 선택이 중요합니다. 반드시 100% 땅콩으로만 만든 설탕과 기름이 첨가되지 않은 순수한 땅콩 버터를 사용해야 합니다. 요즘은 이런 제품이 꽤 많이 보급되어 있어서 대형마트나 건강식품 매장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먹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오이 한 개를 껍질째 깨끗이 씻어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하시고 순수한 땅콩 버터 작은 숟가락 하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오후 3, 4시쯤 몸이 배고프고 단 것이 당길 때 오이를 땅콩 버터에 살짝 찍어 드시면 됩니다. 오이의 시원한 맛과 땅콩 버터의 고소한 맛이 어우러져 맛있고 든든하면서도 건강한 간식이 됩니다. 제가 기억하는 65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HbA1c 수치가 늘 높게 나오는 분이었는데 제가 이 방법을 매일 꾸준히 실천하시라고 권했습니다. 약 2달이 지나 검사해보니 혈당이 전보다 확실히 안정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환자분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선생님, 이 음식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간식도 먹을 수 있는데 예전처럼 허기가 지는 느낌이 없어졌습니다.
단순한 조합이었지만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이의 훌륭한 동반자인 식초입니다. 오이에는 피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여러 연구에서 이 성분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고 나이가 들어도 뇌가 맑게 유지되도록 돕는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피세틴이 몸에 더 잘 흡수되려면 식초와의 결합이 매우 중요합니다. 식초는 피세틴 흡수를 높여줄 뿐 아니라 위가 약한 분들도 오이를 편안하게 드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왜냐하면 식초가 오이의 알칼리성을 높이고 차가운 성질을 중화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위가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80이 넘은 한 할머니 환자를 뚜렷이 기억합니다. 그분은 점점 기억력이 떨어져 약을 자주 잊어버리고 때로는 아는 사람을 봐도 이름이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간단하면서도 뇌 건강에 좋은 오이 샐러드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신선한 오이 한 개를 골라 깨끗이 씻고 얇게 썰어줍니다. 그 다음 사과 식초 2숟가락을 넣어 버무립니다. 여기에 소화를 돕고 맛을 더 좋게 하기 위해 작은 숟가락 하나 분량의 꿀을 넣어줍니다. 원하시면 볶은 참깨를 살짝 뿌리거나 얇게 썬 양파를 곁들이면 맛이 더 좋아집니다. 이 샐러드는 저녁에 드시면 가볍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약 석 달 정도 꾸준히 실천한 뒤 그 할머니께서 다시 찾아오셔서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약을 깜빡하는 일이 줄었고 기억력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아는 사람을 만나면 이름이 훨씬 빨리 생각납니다. 단지 식단에 작은 변화를 주었을 뿐인데 매일 저녁 오이 식초 샐러드 한 접시가 기억력을 뚜렷하게 개선시킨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세 가지 방법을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오이와 사과, 오후에는 오이와 땅콩버터, 저녁에는 오이 식초 샐러드를 드시면 됩니다. 하루에 오이 2개 정도면 충분하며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오이 껍질에야말로 엽록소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제가 말씀드린 소중한 효능을 만들어내는 핵심입니다. 여러분 보셨지요? 아주 단순한 조합만으로도 오이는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뼈를 튼튼하게 하며 기억력을 지켜줍니다. 정말로 오이는 건강을 위한 자연이 준 놀라운 선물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이는 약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매일의 식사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건강관리 방법입니다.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오늘 당장 시작하라고 권합니다. 왜냐하면 효과는 꾸준히 유지할 때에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더 확실히 느끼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난 환자들의 실제 경험과 함께 과학적 연구 결과도 나누고자 합니다.
구체적인 예시를 듣는 것이 단순한 이론만 듣는 것보다 훨씬 설득력이 있지 않습니까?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진행된 한 연구는 치매와 관련이 있습니다. 실험에서 늙은 쥐들에게 피세틴이 풍부한 식단을 먹였는데 피세틴은 오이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그 결과 쥐들은 기억력이 더 잘 유지되었고 미로에서 길을 찾는 속도가 피세틴을 먹지 않은 그룹보다 2배 빨랐습니다. 그 이유는 피세틴이 뇌 속 신경세포들의 연결을 더 단단하게 해주고 뇌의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쥐에게서 나온 결과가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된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관찰 연구에서는 피세틴이 풍부한 음식을 많이 먹은 노인들이 기억력 검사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는 경우가 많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80이 넘은 한 노인 환자분이 기억력이 자꾸 떨어져 약 먹는 시간을 자주 놓친다며 진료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저는 오이를 얇게 썰어 사과 식초와 작은 숟가락 하나, 분량의 꿀을 넣어 만든 간단한 샐러드를 저녁 식사에 곁들이시라고 권했습니다. 2달 뒤 다시 오셨을 때 환자분은 기쁜 얼굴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약을 잊지 않고 챙겨 먹고 친구들 전화번호도 훨씬 빨리 떠올라요. 작은 식습관의 변화가 사실은 뇌의 큰 개선을 반영한 것입니다. 또 하나, 혈압에 관한 이야기도 나누고 싶습니다. 70대 남성 환자 한 분은 수년 동안 혈압약을 드셨지만 수치가 늘 들쭉날쭉했습니다. 저는 점심과 저녁 사이 간식으로 하루에 생오이 2개 정도를 껍질째 소금 없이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오이에 들어있는 칼륨이 체내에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이 흔들리는 원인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단 2달 만에 그분의 혈압은 훨씬 안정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항상 강조합니다. 절대로 임의로 약을 끊으면 안 된다고. 하지만 분명히 식습관의 작은 변화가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체중 감량 효과입니다. 오이는 마이너스 칼로리 식품이라고도 불립니다. 즉 오이를 소화할 때 소모되는 에너지가 오이가 제공하는 칼로리보다 많다는 뜻입니다. 저는 체중 때문에 고민하던 60대 여성 환자 한 분을 기억합니다. 저는 그분께 간식으로 오이를 추가하시되 칼륨 과다를 피하기 위해 바나나는 오이와 최소 1-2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한 달 후 환자분은 2.5kg을 감량했고 무엇보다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움직임이 한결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이를 간식으로 드시면 포만감을 주고 불필요한 군거질 습관도 줄일 수 있습니다. 과학적 연구와 실제 사례를 함께 들으신 지금 어떠십니까?
이렇게 흔한 채소인 오이가 이토록 많은 이점을 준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러나 핵심은 먹는 방법입니다. 잘못 먹으면 효과가 사라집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생당근과 함께 먹지 말 것, 절임으로 먹지 말 것, 가능하면 생으로 껍질째 먹을 것, 그리고 사과, 땅콩버터, 식초처럼 그 효능을 높여주는 음식과 함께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아마 몇몇 분들은 이렇게 걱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미 약을 먹고 있는데 오이를 추가하면 괜찮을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절대로 임의로 약을 줄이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매일 식사 속에 오이를 추가하는 것은 전혀 위험하지 않으며 오히려 지금 복용하고 계신 약과 함께 혈관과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오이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일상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식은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먼저 하루 섭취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이 하루 1널 2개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만 드셔도 혈관을 건강하게 하고 뇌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피세틴, 칼륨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간식 시간에 드시길 권합니다. 주식 사이에 오이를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것을 막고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은 오이를 얇게 썰어 냉장고에 보관하고 단 음료 대신 꺼내 먹는 것입니다. 먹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아침에는 오이와 사과를 함께 드십시오. 사과의 펙틴과 오이의 비타민 K가 만나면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후에는 땅콩 버터와 함께 간식으로 오이를 드십시오. 이 시간은 보통 단 것이 당길 때인데 이 조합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저녁에는 식초를 곁들인 오이 샐러드를 만들어 드십시오. 식초는 오이에 들어있는 피세틴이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유지하게 합니다. 조리법도 매우 간단해서 누구나 집에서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기억해야 할 점은 반드시 껍질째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이 껍질에야말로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 있습니다. 드시기 전에 깨끗이 씻으시고 농약 잔류가 걱정되시면 식초를 탄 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로 다시 씻어내면 됩니다. 그리고 소금에 찍어 먹거나 절임으로 만드는 것은 피하십시오. 소금은 혈관에 해롭고 오이의 소중한 영양 가치를 잃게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여러분이 실제 생활에서 바로 실천하시기를 바라는 내용입니다. 아침에는 오이 1개와 사과 반 개, 오후에는 땅콩버터와 함께 오이, 저녁에는 오이 식초 샐러드. 이 세 가지 작은 습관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혈관이 더 깨끗해지고 기억력이 더 선명해지며 몸은 훨씬 가볍고 유연해질 것입니다. 저는 병원에서 60세가 넘은 많은 환자들을 만나왔습니다. 약은 병을 관리해주지만 건강을 오래 지켜주는 것은 결국 식습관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오늘부터라도 변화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몸은 그 변화를 분명히 기억하고 고마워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정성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이러한 유익한 정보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개선되면 가족과 주변 사람들도 함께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이 여러분의 더 건강한 삶을 시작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이야기와 경험을 자유롭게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프로그램에서 더 유익하고 실질적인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